가장 큰 수 찾는 거예요. 제일 큰 수 어떻게 찾아요? 그렇지. 요럴 때는 요 사이에 있는 수, 예를 들면 뭐 마이너스 2분의 1 같은 수를 예를 들어서 계산해 주는 게 좋아요. 자, 마이너스 2분의 1 하면 절대값에서 얼마가 된다? 그렇지. 부호 떨어지니까 2분의 1 되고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하면 얘도 그냥 2분의 1 되겠죠? 자, a분의 1 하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a분의 1은 a의 역수죠. A의 역수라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마이너스가 또 붙었으니까 플러스 2가 될 거고요. A제곱 4분의 1이고, 그죠? 거기 마이너스 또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되고요. A제곱 하면 음수 두 번 곱하는 거죠. 괄호치고 대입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4분의 1 되고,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 됐던 거야. 가장 큰 수는 뭐야? 그렇군요. 3번이 가장 큰 수가 되겠죠? 3번이 답이다. 이렇게 적당한 숫자를 예를 들어서 계산해 주면 돼요.